자, 여러분, 오늘도 홍보 영상입니다. 아, 자, 아, 보시면요. 아, 바로 저번에 제가 이제 친구인 어디였어? 예, 로이티비님을 음, 홍보했었는데 이번에는 바로 여기 있습니다. 이분. 이분도 홍보를 해달래요. 인간이다. 나는 안녕 해달라. 구독. 구독해달래요. 네 명밖에 없기 때문에. 어, 여기, 여기, 아, 맞다. 이분이 오버워치를 존나, 아, 어, 어흠. 완전 많이 하거든요. 음, 예, 이분도 저, 어, 제 영상 보고 생존 올리고 있으니까 오늘 또 비 왔다고 또 찍었네요. 뭐, 뭐 하려고. 자, 유튜브에 까먹었다. Z E 떠야 되는데 뭐였냐? Z E F U네요. 대문자로 Z E F U. 아우, 여기 바로 나오네. 영어로 해놔서 그런지 뭐지, 구독자들이 없네요. 어, 있네? 괜찮아요. 이분입니다, 여러분. 이분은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특히 내 친구분들. 알았죠? Z E F 띄고 F U 대문자. 빠잉! 아니야, 홍보할 거 이, 이왕 다 하자. 그리고 또, 아, 에이스님의 홍보를 안 했는데, 그러다, 자, 이분의, 이, 구독과 좋아요는 기본이래요. 유튜브에, 어디였어? 비제이 에이스를 치셔서, 아, 치셔서 내리다 보면 여기 프로필이 모자로 된 이분 동영상 사십구 개나 올렸고, 구독자는 이십이 명이에요. 이분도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자, 다음. 어딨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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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구독한 사람들 다 보여주고 있잖아. 이 백곰 유튜브. 요승는 김오지. 안녕하세요, 백곰이에요. 구독은 누르셨겠죠? 백곰이라고 치면 바로 나오나? 이분은 제가 한 번도 친 적이 없어요. 백곰. 백곰. 백곰이라고 치면 안 나오네. 유튜브. 유튜브.
아히하. 백곰 유튜브. 왜 안 나와? 꼭 영어로 쳐야 돼? 귀찮은데. 어쨌든 이렇게 백곰 유튜브라고 치셔서 한번 구독도 많이 눌러주세요. 스물여섯 명이야. 원래는 레온티비였는데 그때는 육십 명이었어요, 구독자. 근데 옮겼더니. 자, 다음. 아, 수성님. 요즘에 영상을 안, 한 번도 안 올리고 있어요. 어? 삼 개월 전부터 안 올리고 있어요. 그래도 구독자가 여섯 명으로 늘었네. 뭔 일이래. 어쨌든 수성티비라고 치시면은 수성티비라고 치셔서 여기 이건가? 어, 여기 있네요. 바로 이 세 번째에 있는 프로필 바꾸라고 해야겠다. 이걸 이 여기 들어가셔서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다음 또 있나? 모르겠는데 없나? 없네요. 어, 이상하다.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자, 어쨌든 아, 또 있는데. 아, 그분은 나중에 하시고, 이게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여러분. 그럼 저는 나중에 봬요. 오, 안녕. 쌍어데스. 부지영. 와와와와와와와. 호. 제가 지금 갇혔어요. 베드락 사이에. 헛! 숨기. 뭐 이렇게 하면 숨을 수 있네, 진짜. 오, 불, 어, 쬐끄만한 불. 오, 엔더. 오, 가스. 오, 모르겠다. 이것이 진정한 가스란 거. 모두 안녕, 숨기. 내가 어디인지 찾아봐. 어, 어, 응? 어, 옆에 다이아가 있어요. 내가 지금 뭐 하는 거지? 빨리 종료하란 말이야, 리코야. 알았어. 여러분, 안녕. 각성. 어. 모르고 일시정지 버튼을 눌렀다. 그럼 이번에는 진짜로 안녕. 각성.